2024년 8월 16일 흥아해운 차트 분석합니다. 제가 8월 3일자에 흥아해운을 VIP 관심주로 줬거든요.
小书房这还有什么地？
8월 3일. 예. 그런데 8월 3일이 요때네요. 예. 8월 3일.
已经是格外
예, 2일. 아마 8월 2일자에, 예. 촬영을 8월 3일 주말에 해서 그렇지 8월 2일 종가 기준이었겠죠. 근데 얘가 별로 못 가고 내려앉아. 이게 아무래도 그 중동 전쟁, 이스라엘과 이란 그 전쟁이 터지면 얘가 테마주로, 해운 관련주가 오르죠. 근데 이 전쟁이 날 것처럼 하다가도 좀 말만 할 것처럼 하다가 좀 시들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해운주 흐름을 보면 다 그래요. 근데 얘가
这次
제가 한번 이렇게 삼각수렴을 그려봤거든요. 그래서 여기 거의 삼각수렴, 주봉을 보면 거의 삼각수렴 단계다. 그래서 얘는 주가가 오르지 않겠느냐. 지금도 제가 봤을 땐 삼각수렴 단계라고 봅니다. 여기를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저가 2130원. 시가로 하면 2190이지만, 예, 저가로 하면은 2130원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와주면 좋은데, 이게 근데 주가 <laughs> 이런 해운 관련주 주가가 해운 운임이 뭐 다른 의미에서 오른다면 좋겠지만 전쟁 때문에 오른다는 거는 별로 좋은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 주봉으로 봤을 때 여기 캔들, 예, 요 양봉 있죠? 요 시가 2190원 이탈하지 않고, 예, 반등 나오면 얘는 진짜, 예, 삼각 수렴 돌파죠. 수렴 돌파. 세모 그려볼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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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战斗时期，
그러면 쫙 올라가는 거죠.
西南
그래서 이런 주식은 정찰병으로 한 주 매수를 해둡니다. 그런 다음에 얘가 일봉으로 봤을 때 다시 반등 우선에 올라타는, 예, 음양 키스캔들이 나오면 음봉 양봉이 만나는 거죠.
西周边
이렇게. 예.
也不是大
이렇게 음양, 예,
太平
만나면, 예, 상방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음양이 나온다고 해서 다 상승하는 건 아니에요. 예, 반등 나올 듯 하다가 다시 떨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에 잘 대응을 하셔야 돼요. 손실은 적게 하고 이익은 최대한 뽑아먹는 걸로. 약간 차트만 보는 게 아니고 뉴스를 잘 그때그때 잘 들으셔야 돼요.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그래서 흥아해운은 어떤 테마로 엮이는지 잘 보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떨어지는 5선이 아래로 꺾이죠. 음봉이죠. 그러면 얘는 다음 거래일에도 음봉일 확률이 커요. 근데 주말이 껴 있으니까 월요일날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 물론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게 좋겠죠. 예. 흥아해운이 순수하게 돈을 수익이, 그러니까 흑자가 나가지고, 흑자가 많이 나가지고 주가가 오르는 게 제일 좋습니다. 지금은 관망, 음봉일 때는 관망. 이상입니다.